와, 개발선인장이 이 한겨울에 오늘 영하가 십오 도, 이십 도가 된다는 날씨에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. 개발선인장 해마다 이렇게 예쁘게 꽃 구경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지요. 와, 꽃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지요. 아, 꽃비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. 분홍색 꽃비가 와, 와, 너무 예뻐요. 꽃이 꼭 종이꽃 같은 개발선인장. 와, 너무 예쁘지요? 네, 개발선인장이 이제 막 피기 시작해서 아주 화사하게 피기 시작합니다. 음, 너무 예쁜 개발선인장. 어우, 수명도 엄청 길죠? 이거 오래되셨죠? 십 년, 이십 년 되신 것 같아. 와, 꽃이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. 음, 개발선인장. 와, 너무 이쁘다. 개발선인장이 화사하게 피고 있습니다. 개발선인장. 와, 너무 이쁘다. 음, 너무 이쁜 꽃 개발선인장이 활짝 피었습니다. 와, 너무 이뻐요. 오래된 고목 같은, 보세요. 고목이에요. 고목인데 이렇게 꽃이 이쁘네요. 음, 오래된 꽃 개발선인장이 예쁘게 피었습니다. 음, 아우, 예쁘다. 너무 예쁘죠? 네, 화사한 꽃 개발선인장입니다. 와, 기쁨을 주는 꽃. 아, 핑크색, 찐 핑크네요. 감사합니다.